여러분 안녕하세요. 엄마의 돈 공부 저자 여성 재테크 멘토 이지영이라고 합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지금 만약 여러분께서 육아 때문에 힘드시고 종잣돈이 없어서 힘드시고 그리고 종잣돈이 있는데 나의 집을 마련할 수 있는 방법이 뭔지 몰라서 고민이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제가 여러분들께 작지만 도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께 오늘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도 아마 굉장히 힘든 시기를 보내고 계실지도 몰라요. 어쩌면 저보다 더 힘든 시간을 지내오셨을 수도 있고 지금 굉장히 힘드실 수도 있죠. 그렇지만 정말로 경제적 자유로 가는 길은 이미 여러분 안에 있다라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시작을 하고 싶어요. 제가 힘들었을 때 어디에서 도움을 받았던 것도 아니고 누군가 저에게 잘할 수 있어 라고 말해줬던 게 아니거든요. 누가 나를 도와줬냐면 나 자신이 나를 도와주기 시작했어요. 누가 나에게 응원해주기 시작했냐면 나 자신이 나에게 응원해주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힘든 과정을 지나오게 됐어요. 오늘 여러분과 엄마의 돈 공부 강의를 시작을 하면서 먼저 여러분께 엄마의 돈 공부 마인드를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 안에 있는 정말 그 강력한 힘, 너무나 크고 강력한 힘을 우리가 함께 끌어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이 엄마의 돈 공부 마인드를 장착을 하시고 정말 가난에서 벗어날 뿐만 아니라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책임질 수 있고 또 내가 원하는 삶을 살 수 있는 그 방향으로 갈 수 있도록 저는 여러분께 힘을 드리고 싶어요. 엄마의 돈 공부 마인드를 먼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첫째, 나는 더 이상 남을 탓하지 않겠습니다. 둘째, 나는 더 이상 환경을 탓하지 않겠습니다. 셋째, 나는 절박한 마음으로 노력하겠습니다. 넷째, 나는 나 자신을 끝까지 믿어주겠습니다. 다섯째, 나는 반드시 행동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마지막인 나는 반드시 행동하겠습니다. 이 부분을 여러분께 정말 강조드리고 싶어요. 제가 아는 어떤 언니가 있는데 정말 강의도 열심히 듣고 세미나도 5년째 열심히 듣는데 5년째 강의만 듣고 아무 변화가 없으신 언니가 있어요. 강의를 듣고 나서 정말 여러분이 작은 행동 하나라도 여러분의 내면에 정말 작은 변화가 하나라도 생겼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마지막인 나는 반드시 행동하겠습니다 라는 걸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